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우리가 잘못 사용하는 용어 중에 대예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중요한 날 하는 대미사와 보통 주일에 하는 소미사로 나누어 미사를 부르던 전통이 있었는데요. 우리 개신교에도 이 대예배라는 말이 언젠가부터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배에 크고 작음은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크고 작음이 없이 항상 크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대예배가 되는 것도 아니고 유명한 목사가 집례한다고 해서 대예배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대예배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고요. 대예배라는 말 대신에 우리는 공예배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사적 예배에 반대되는 교회의 공적 활동으로서의 예배를 뜻합니다. 공적 활동이기 때문에 공예배에는 질서가 필요합니다. 보통의 경우 질서란 구성원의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보통이지만 공예배의 경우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부여해 주십니다. 예배는 처음부터 인간이 만들어낸 이벤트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죠. 예배에 필요한 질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공예배에서의 기도에 대한 원칙, 질서를 말씀합니다. 당시 방언으로 기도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오늘 본문의 맥락은 공예배입니다. 개인 기도가 아닙니다. 이 공예배 시간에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라. 만약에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다 하는 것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누군가 방언으로 말하면 멋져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공예배의 기도는 회중을 대표해서 하는 기도인데 회중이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좋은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만일 여러분이 심령으로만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면 그 집회에 참여한 보통 교인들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알아듣지 못할 터이니 어떻게 그 감사의 기도 끝에 아멘 하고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공중기도에 있어서는 자신의 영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 간의 영성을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공중기도를 할 때에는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말만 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이야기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의 마침이 아멘인데요. 이는 그렇다는 인정과 동의, 그렇게 될 줄로 믿는다는 확신과 소망, 그렇게 해달라는 간구와 탄원의 의미를 다 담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이 아멘 할 수 있어야 기도입니다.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첫째, 공중기도할 때에는 너무 어려운 언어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쉬운 말로 기도하면 모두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일하는 분야의 전문 용어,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문장, 외국어 등을 사용하면 이 기도하는 나는 알아들을 수 있고 그것이 익숙하다 할지라도 다른 이들의 기도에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둘째, 공중기도에서는 자신의 견해와 입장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가 대표적이겠죠. 위정자들을 위해 정부의 바른 행정과 법 집행을 위하여 기도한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두가 마땅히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에 따라야 합니다. 또한 모두가 안타까워하는 사건이나 정의를 위반하는 일에 대해서는 공중기도를 통해서 분노를 표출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공의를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지지하는 이들에 대한 편파적인 기도나 자신이 지지하지 않는 세력에 대한 비판은 해서는 안 됩니다. 개인 기도할 때는 모르겠지만 공중기도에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나는 이것이 정의의 문제라고 생각해서 기도하는데 실제로는 단지 정치적 입장의 표현일 때가 훨씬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들 간에 정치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라면 서로 다른 정치 견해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공중기도에서는 금지입니다. 모두가 아멘 할 수 있는 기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공예배 기도의 원칙이자 질서입니다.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의 공예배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질서대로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또 공예배 기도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기도를 준비하여 은혜로운 기도를 인도하게 하옵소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기쁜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